자, 그 다음 내용은요. 저가법의 시가의 정의다라고 해서 이 시가를 무엇으로 시가라고 합니까? 라고 하는데요. 보통 재고자산의 시가는 순실현 가능가치라고 해요. 지금 실현될 수 있는 가능한 가격. 추정 판매가가 있을 거고요. 그걸 판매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판매 비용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순수하게 내가 손에 쥐는 가격이 얼마인지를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죠. 내가 판매를 100원에 하게 된다. 근데 이걸 판매를 100원으로 하는데 얘를 팔려면 항상 운반비든 뭐든 10원이 들어가더라. 그러면 90원만 실제 이 자산의 가치라고 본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생산에 투입하기 위해서 보유하는 원재료는 현행 대체원가는 순실현 가치, 가능 가치에 대한 최선의 이용 가능 가치의 측정치가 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원재료 같은 경우에는 순실현 가치다, 순실현 가능 가치다 이렇게 따지기보다는 지금 현재 내가 팔았을 때 대체되는 가격 이렇게 해서 현행 대체원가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다만 원재료를 투입해서 완성할 제품의 시가가 원가보다 높을 때에는 원재료에 대해서 저가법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문장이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가 힘들어서 제가 예를 들어서 숫자를 써왔어요, 여기. 자, 원래 원재료의 원가가 100원이었어요. 그 다음에 지금 원재료에 대한 현행 대체 원가가 70원으로 떨어진 거예요. 그럼 당연히 내가 가지고 있는 원가와 지금 현행 대체 원가가, 즉 우리가 저가법을 적용한다고 했을 때 원재료에 대해서 시가라고 따지는 현행 대체 원가가 70으로 떨어졌다라는 건 당연히 30만큼의 평가 손실을 인식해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재료를 가지고 투입을 해서 물건을 제조했더니 제조할 때 들어가는 원가가 250원이었대요. 네, 제조를 했을 때 그 물건 원가. 그러니까 100원짜리 재료를 투입을 해서 물건을 뚝딱뚝딱 추가적인 가공을 통해서 만든 거죠. 만들었을 때 250원이 되는데, 자, 이 이후가 중요합니다. 250원에 제조한 이 원가, 아까 100원짜리 재료 그걸 사서 만들어서 250원의 제조 원가가 들어갔어요. 그리고 그걸 판다라고 했을 때 제품의 지금 순실현 가능가치, 제품을 현재 팔았을 때 가격이 200원어치밖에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아니, 물건을 제조할 때 들어가는 가격이 250원인데 이 물건의 원가만 해도 250원인데 지금 팔아야 200원밖에 못 받으면 팔면 팔수록 50원씩 손해보죠. 에이, 그러면 그 재고는 역시나 가치가 떨어진 거였구나. 재고에 대해서 지금 현재 가치가 많이 떨어진 상태구나 라고 하면서 저가법을 인식하라는 거예요. 자, 근데 두 번째 케이스 볼게요. 100원짜리를 가지고서 내가 비록 현행 대체원가가 70원으로 떨어지긴 했지만 물건을 어쨌든 만들었어요. 그래서 250원의 제조원가가 들었고 이걸 팔았을 때 지금 내가 300원까지 이렇게 받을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지금 대체를 하게 되면 300원의 가치는 나오더라는 거죠.
그러면 앞에서 재료에 대한 가치는 비록 떨어졌지만 전체적으로 판매를 했을 때 손해를 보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아직 저가법으로 평가할 시즌이 아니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 물건을 투입을 해서 뭐를 했다면 물건을 만들었을 때 시가와 비교를 했을 때 아직도 시가가 더 큰 상태라고 한다면 이 물건에 대해서 굳이 저가법으로 평가하지 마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위의 케이스는 원재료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100원짜리가 70원으로 되었을 때 30원의 평가 손실에 대해서 인식을 하겠지만 아래는 만들었을 때 최종 제품에 대한 내용을 보았으니 시가랑 비교를 했을 때 시가가 더 크네. 팔면 그래도 손해는 아니겠구나. 이익이겠구나. 라는 상황이니까 저가법 평가를 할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로 여러분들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최종적인 제품이 완성되고 났을 때 이렇게 시가랑 비교를 했을 때 그래도 시가가 더 높은 상태이다. 아직은 원가보단 시가가 더 높다라고 한다면 원재료는 굳이 저가법으로 평가할 필요가 없구나 라는 것까지 정리가 되었습니다. 자, 한 가지 이제 팁을 넣어놨는데요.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재고자산이다라고 하면은 재고자산의 단가 결정 방법에 뭐 선입선출, 후입선출, 이동평균, 총평균 이런 거 많이 했었잖아요. 자, 그런 내용들을 굳이 저희가 이번 시간에 언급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다만 여기에다가 한 가지 더 써보자고 한다면 후입선출법을 사용해서 재고자산 원가를 결정한 경우에, 그러니까 우리 회사가 후입선출법으로 평가할 거예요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 이런 경우는 재무상태표 가격과 그 다음에 선입선출법 평균법에 대해서 저가법으로 평가한, 저가법으로 계산한 이 재고자산 평가 가격을 그 차이에 대해서 주석으로 꼭 넣어주세요 라고 이야기했다는 거죠. 후입선출법을 쓰게 되면 약간의 왜곡이 발생하기 때문에 정확한 판단이 어렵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한 판단을 위해서 선입선출법 평균법으로 계산한 다음에 이것을 다시 저가법 평가를 하고 그에 대해서 그 후입선출법 재무상태표 가격이랑 우리가 다시 한번 평가한 가격이랑 차액에 대해 주석 넣어달라라는 얘기까지 정리하셨으면 합니다. 자, 이제 볼게요. 다음은 재고자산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에 대한 설명 중 가장 옳지 않은 것. 자, 1번 판매 또는 처분의 목적이라고 해서 항상 재고자산으로 분류할 수는 없다. 앞에서 설명드렸죠. 내가 판매를 목적으로 가지고 있어 라고 하더라도 그 재고자산만 판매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쓰고 있던 유형자산도 너 이거 뭐야? 라고 하면 아, 팔려고 거기 둔 거야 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재고자산의 취득 원가는 매입원가, 전환원가, 재고자산을 현재 장소에 현재의 상태로 이르게 하는데 발생한 기타 원가까지 모두 다 포함하고 있었고요. 재고자산의 매입 가격에는 매입 가격의 수입 관세, 운임, 취득 과정에서 직접적으로 관련된 기타 원가가 다 들어간다고 했죠.
자, 특정한 고객을 위해서 제품의 디자인 원가는 재고자산의 취득원가에 포함할 수 있더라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4번에 적절하지 않다라는 설명이 틀린 거죠. 자, 그 다음 계속해서 보도록 할게요. 재고자산의 원가 결정과 관련된 설명 중 잘못된 것은, 자, 소매재고법이다 라고 해서 유통업에서 쓰는 방식이죠. 기말 재고 금액을 산정할 경우에 이익률이 동질적인 상품군별로 적용을 하되 이익률이 서로 다르다 라고 하면은 이걸 평균 원가율로 계산하는 걸 인정한다, 안 한다? 안 한다라고 했었어요. 이익률이 서로 다르면 각각각 적용을 해야 되는 거지 그걸 평균을 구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했었죠. 자, 나머지 유산습일과 같은 연불 조건에 대해서는요. 이 이자와 관련해서 발생을 할 수 있더라. 그 이자도 원가에다가 이렇게 처리하도록 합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재고자산의 장부가액은 시가가 취득원가보다 낮은 경우에 별도의 승인 없어도 시가를 평가액으로 합니다 라고 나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재고자산을 저가법으로 평가하는 경우 순실현 가치를 말하며 이 경우 생산에 투입하기 전에 보유하는 원재료의 현행 대체 원가는 순실현 가능 가치에 대한 최선의 이용 측정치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원재료는 현행 대체 원가 이렇게 기억도 하고 계실 겁니다. 자, 나머지 맞는 표현이었기 때문에 사실은 그냥 문장만 체크해주면 되는 거였고요. 그 다음 보도록 할게요. 3번입니다. 자, 창고에 기말 상품 재고액은 400만 원, 아래 사항은 고려되지 않았다. 아래 제시된 사항을 추가로 고려했을 때 정확한 기말 상품 재고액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라고 나와 있죠. 여러분들 이미 알고 계시는 내용인데 제가 앞에서 살짝 리뷰도 해드렸어요. 자, 목적지 인도 조건으로 매입을 했어요. 기말 현재 운송 중인 미착 상품. 자, 아직 운송 중이다 라고 하는 건 아직 도착지에 도착하지 않았죠. 내가 매입자예요. 매입자인데 아직 도착을 안 했으면 내 재고라고 볼 수 없습니다. 자, 위탁 판매로 수탁자에게 출고된 상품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위탁 판매로 수탁자에게 출고됐다고 해서 우리가 이걸 팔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아니죠. 수탁 판매된 상품은 없다라고요. 아직은 위탁자의 재고가 되어야 되죠. 그러면 여러분들 잘 보자. 만약에 지금 현재 우리 회사가 창고에 있는 게 400만 원이잖아요. 창고에 실사했을 때 400만 원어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렇게 위탁 판매로 수탁자한테 보내진 이 상품 있잖아요. 이 상품은 누구 걸로 봐야 돼요? 자, 위탁자 걸로 봐야 되죠? 위탁자는 자신의 창고가 두 개라고 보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내 실제 창고 하나, 그리고 수탁자의 창고에 보관된 내 물품, 이것도 내 재고다라고 이야기했었죠. 현재 수탁자가 판매한 상품은 없기 때문에 모두 다 위탁자인 우리 회사의 재고로 반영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구매자에게 시송 판매된 상품으로 구매자가 보관 중인 상품이 50만 원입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우리가 시송 판매는 구매자가, 매입자가 이거 나 살게요 라고 매입 의사를 표시하기 전까지는 팔았다라고 할 수 없다. 구매자의 집에 있어도 누구의 재고이다? 우리 판매자의 재고이다 라고 했어요. 당연히 구매자의 집에 있는 이 50만 원어치는 우리 회사 창고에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창고에서는 빠져 있는데 이 구매자에게 갔다 하더라도 아직 나의 재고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다만 여기 구매자가 매입 의사 표시한 10만 원을 제외하고 나머지 40만 원어치가 나의 재고이다라고 봐주셔야 되는 거죠. 자, 할부로 판매한 할부 판매 상품은 210만 원이며 상품의 하자로 300만 원을 할인하게 되었다라고 하는데요. 이런 할인과 관련해서는 매출로 이미 잡은 다음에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매출 에누리다 이런 것들로 해서 매출액에서 조정이 될 내용이지 나의 재고에 대해서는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할부 판매는 물건이 빠져나가자마자 그대로 인도가 되면 매출로 잡게 되는 거고 내 재고는 더 이상 아니라서 여기에다 포함할 필요가 없겠고요. 470만 원이 바로 우리 회사의 실질적인 재고가 되겠네요. 그래서 정확한 재고는 내가 창고에 가지고 있는 재고뿐만 아니라 이렇게 나머지 요소들까지도 고려를 해서 재고자산을 선택할 수 있어야 된다. 자, 내 재고자산이냐 아니냐 이런 것들을 이야기할 때 우리가 목적지인도 기준이다, 위탁 판매다, 시용 판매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지는 이유는 우리 회사 창고에는 없지만 나의 재고 자산입니다 라고 하게 되는 케이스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의를 해주셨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갑니다. 다음 중 발생기간에 비용으로 인식하지 않고 재고자산 원가에 포함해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1번 취득에 직접적으로 관련이 되어 있으며 정상적으로 발생되는 기타 원가이다. 자, 정상적으로 발생이 되었대요. 그러면 당연히 기타 원가라 하더라도 취득 원가에 넣을 수 있다라고 해서 앞에서 문장 보고 오셨죠. 자, 우리 포함해야 되는 것을 물어봤기 때문에 정답은 1번이었고요. 나머지 내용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 생산 단계에 투입하기 전에 보관이 필요한 경우 외의 보관 비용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우리가 취득원가에 넣을 수 있는 건 1단계에서 생산을 하고 그 다음에 2단계로 넘어갈 때 이렇게 추가로 생산하기 전에 추가 생산 단계 투입하기 전에 여기서 보관을 했다더라 라고 한다면 이 과정들이 모두 다 자산을 취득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런 보관 비용은 취득원가에 넣을 수 있다고 했죠. 자, 하지만 이 외적으로 들어가는 보관 비용에 대해서는 취득원가에 넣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했었어요. 자, 재고자산을 현재 장소에 현재 상태로 이르게 하는데 기여하지 않은 관리간접 원가다라고 나와 있어요. 취득원가에 넣을 수 없는 거였죠. 판매원가, 판매관리비로 들어갈 원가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따라서 여기에서 취득원가에 넣을 수 있는 것들은 바로 여기 정상적으로 발생되는 기타 원가다라고 하는 설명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계속해서 보도록 할게요. 5번입니다. 재고자산에 대한 설명이다. 올바른 것을 모두 고르세요 라고 되어 있죠. 매입과 관련된 할인, 에누리, 기타 유사한 항목은 매입 원가에서 차감하도록, 그래서 우리가 순매입액으로 계산하자고 했었죠.
자, 나번입니다. 재고자산의 손상을 입은 경우에도 재고자산의 시가가 원가 이하로 하락할 수 없다. 자, 우리 저가법으로 하기로 했었고요. 이 저가법이라는 걸 적용을 할 때 바로 시가와 구분해서 우리가 합시다라고 했었어요. 취득한 가격과 시가를 비교했을 때 시가가 더 떨어진다. 그럼 시가에 맞춰서 우리가 저가법으로 평가를 하세요라고 했던 건데 그 시가가 떨어지는 것 중에 제일 첫 번째 사유가 재고자산이 손상을 입었다라는 게 바로 첫 번째 사유였죠. 그래서 그런 경우들 저가법으로 평가를 할 수 있다라는 거. 그 외에 장기체화되었다. 그 다음에 너무 오랫동안 있었던 거, 그 다음 진부화가 되었다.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시가가 하락하는 경우들이었죠. 자, 그 다음 다번 갑니다. 재고자산은 취득원가를 장부금액으로 합니다. 다만 시가가 취득원가보다 낮은 경우에는 시가를 장부금액으로 하기로 했었고요. 재료원가 중에 비정상적으로 낭비된 부분은 원가에 포함하지 않고 발생기간의 비용으로 처리하도록 하고 있었죠. 그래서 원래 전기를 잘 끄고 갔으면 전기요금이 그만큼 나올 일이 없었는데 밤새 전기를 켜고 가서 전기요금 폭탄이 날라왔더라. 그런 것까지 재고자산에 혹은 물건의 제조원가에 넣을 수 있느냐? 그런 건 넣지 말아라. 이런 예시도 들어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나번을 제외하고 나머지 가다라는 모두 다 맞는 표현이니까요. 정답이 4번이었겠네요. 자, 그다음 6번 보겠습니다. 재고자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자, 정상적인 영업 과정에서 판매를 위해서 보유하거나 생산 과정에 있는 자산 또는 서비스 제공 과정에 투입할 원재료나 소모품의 형태로 존재하는 자산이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정상적인 영업 과정에 판매를 위해서 보유하는 것들, 이런 것들은 재고자산이 됩니다. 자, 재고자산은 취득원가를 장부금액으로 하는 거죠, 여러분들. 근데 시가가 취득원가보다 낮은 경우, 즉 시가가 떨어졌을 때 저가법에 따라서 시가를 장부금액으로 이렇게 맞춰주는 거죠. 자, 세 번째 봅니다. 보험료는 재고자산의 취득원가에서 취득 과정에서 정상적으로 발생했다 하더라도 매입원가에 가산하지 않습니다. 라고 했는데 어머 어머, 자, 뭐예요? 틀렸죠? 왜? 정상적으로 발생을 했다니까요. 취득 과정에서. 취득 부대 비용이죠. 자, 우리가 취득 부대 비용으로는요, 뭐뭐 있었냐면 매입에 대한 운임도 있었고 하역료도 있었고 그리고 마지막에 보험료까지 이렇게 취득원가에 넣을 수 있는 예시로도 나왔었습니다. 따라서 매입원가에 가산하지 않는다라는 표현은 틀렸겠죠. 자, 네 번째, 성격이 상이한 재고자산을 일괄해서 구입한 경우에 총 매입원가를 각각 재고자산의 공정가치 비율에 따라 배분해서 개별의 재고자산 매입원가를 결정한다 라고 하는데, 자, 재고자산에 대해서 취득원가를 이렇게 시가에 따라 공정가치에 따라 안분 계산해 주세요 라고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이런 안분 계산으로 취득원가를 결정하는 거 사실 처음 듣는 얘기는 아니에요. 우리가 유형자산에 대해서 자산을 한꺼번에 일괄해서 구매할 때 시가에 따라서 우리가 공정가치에 따라 안분 계산한 가격으로 각각의 자산의 취득원가를 구할 수 있습니다 라고 했던 거랑 똑같은데요. 자, 예를 들어서 내가 A 제품과 B 제품을 한꺼번에 일괄해서 구매를 했어요. 얼마에 구매했니? 라고 했더니 예를 들어서 뭐 50만 원에 구매를 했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50만 원에 구매를 했을 때 A는 얼마짜리고 B는 얼마짜리야? 라고 물어봤더니 글쎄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시가를 물어봤죠. 원래 A가 정상적으로 판매되는 가격이 얼마야? 그랬더니 A만 해도 60만 원짜리지. 그럼 B는 정상적으로 판매되면 얼마 받아? 40만 원짜리야. 아유, 그럼 정상적으로 100만 원에 받을 수 있는 물건을 이렇게 50만 원에 사온 거구나 라고 얘기하는 거죠. 맞아. 내가 이렇게 100만 원짜리를 50만 원에 싸게 사왔어. 그러면 A의 가격, B의 가격을 얼마로 봐야 될까? 근데 B 가격이 40이니까 40 놓고 나머지 차익이 A 가격이라고 볼까? 아, 이런 건 아니야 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럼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얘들에 대해서 시가에 대해서 비중을 보자는 거예요. 100만 원 중에 60만 원이다 라고 하면 전체의 60%고 100만 원 중에 40만 원이다 라고 하면 전체의 40%구나. 그럼 50만 원의 60%인 30만 원을 A의 취득원가로, 50만 원의 40%인 20만 원을 B의 취득원가로 보자 라고 해서 각각 재고자산의 취득원가를 이렇게 시가에 따라 안분 계산하는 작업을 보여줄 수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한꺼번에 일괄해서 구매했을 때 유형자산에서도 그랬지만 재고자산도 취득원가를 안분 계산해서 구할 수가 있다더라 라는 얘기까지 정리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우리가 재고자산에 대한 취득에 대해서 그리고 어떤 게 우리 회사의 재고자산이 될 수 있는지 이 재고자산을 구분하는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어떻게 잘 따라오셨나요? 자, 보통 여러분들이 재고자산의 취득이다, 재고자산에 대한 가격의 결정이다 라고 하면은 우리가 뭐 기본적으로 실질재고조사법, 그 다음 계속기록법, 그 다음에 뭐 선입선출, 후입선출, 이동평균, 총평균, 물가가 상승할 때 선이, 총, 후 순서대로 이익이 발생한다, 원가는 반대로 후총이선이다, 뭐 이런 것들. 사실 나 이런 것도 너무 잘 알고 있어서 재고자산 문제도 잘 풀 수 있어 라고 해서 딱 막상 열었는데 다 어때요? 그런 내용 어디로 가는지 알 수가 없고 서술형으로 이렇게 취득원가가 무엇인지 기준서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가지고 오는 형태로 문제가 나오고 있죠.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무 2급의 형태의 재무회계를 잘했다라고 해서 전산세무 1급의 재무회계를 잘한다? 사실 그건 아닐 수도 있더라는 거죠. 이렇게 나오는 포커스가 조금 다릅니다. 여러분들 세무 1급형에 맞춰서 다시 한번 학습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 시간에도 역시나 우리가 이전에 세무 2급에서는 뭐 다룰 때도 있었지만 크게 집중적으로 다루지 않았던 내용들, 우리가 뭐 재고자산에 대한 감모손실이나 평가손실과 관련된 문제가 세무 1급에서 많이 출제되고 있었기 때문에요. 다음 시간 계속해서 재고자산 이어서 이야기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